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여름방학을 마치고 이 학기 첫 번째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우리가 공부할 내용은 우리 몸의 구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습 목표를 살펴보면 우리 몸의 유기적 구성 단계를 설명할 수 있다입니다. 그럼 우리 몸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을까요? 일 학년 때 여러분들이 동물의 구성 단계를 공부를 했는데 그것을 잘 기억하면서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우리의 몸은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데 혈구라든가 근육세포, 상피세포, 신경세포 이런 세포들이 있는데 이런 세포들은 각각 어떤 기능을 하는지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같은 종류와 기능을 하는 세포들이 모이면 조직을 이루게 되는데 이런 조직에는 결합조직, 근육조직, 상피조직, 신경조직 같은 것을 들 수가 있고 이런 조직이 모여서 기관을 이루게 되는데 먼저 우리가 위와 같은 기관을 살펴보게 되면은 이 위는 우리 소화하고 관련이 있는 기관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위와, 위처럼 소화와 관련된 기관들이 모여서 우리는 기관계를 이루게 되는데 그런 기관계를 우리는 소화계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사람의 몸에는 이런 소화계 이외에도 순환계라든가 호흡계라든가 배설계 같은 그런 기관계를 이루고 있고 이런 기관들이 뭐들이 모여서 우리의 몸을 이루고 있는 이루게 되는데 이렇게 우리 몸을 이루었을 때 우리는 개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럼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각각의 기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면역계와 림프계를 나타내고 있는 것인데 면역계와 림프계 기능은 무엇일까요? 자, 여러분들이 학습을 해보도록 하세요. 참고로 면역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에 들어온 세균 같은 것들에 대해서 우리 몸을 보호하는 그런 기능하고 관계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것은 뭘까요? 우리 허파를 기준으로 나와 있는데 호흡계를 뜻하고 있습니다. 이 호흡계에서 우리가 뒤에서 공부하겠지만 호흡기관의 역할과 호흡운동이 어떻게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해야 되겠죠. 자, 이것은 여러분들이 병원에서 많이 보았을, 어, 보았을 수가 있는데 우리의 콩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배설계 또는 비뇨기계라고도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배설계는 말 그대로 우리 몸에 불필요한 물질들을 몸 바깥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하는 것이라 볼 수 있겠죠. 자, 이것은 내분비계인데 내분비계의 역할은 우리 몸을 항상 일정하게 유지하게 해주는 호르몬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호르몬의 이상이 있을 때에는 내분비계에 이상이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이것은 골격계입니다. 아, 우리가 옆에서 본 모습과 정면에서 본 우리 몸의 골격, 즉 뼈를 말하겠죠. 이 뼈에도 아주 많은 종류의 뼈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 사람의 몸은 총 몇 개의 뼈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자, 정면에서 본 우리 골격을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 골격을 둘러싸고 있는 근육들을 나타내고 있죠. 우리 몸을 근육을 나타내고 있는데 이 근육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 몸에 남아 돌아가는 영양소를 저장해서 에너지로 쓸 수 있게 해주는 것도 근육에 저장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근육도 각 부위에 따라서 우리가 이름을 붙여놨죠. 또한 그 근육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부위에 따라서 조직이 다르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면역계는 아까 처음에도 얘기했지만은 다시 한번 보게 되면은 우리 몸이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세균이라든가 이런 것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겠죠. 그래서 이 면역에 문제가 있으면 각종 질병에 시달릴 수도 있겠죠. 자, 이것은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신경계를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신경계도 많은 종류의 신경들이 있는데 이 신경계가 하는 역할은 외부로부터 우리가 자극을 받아서 우리의 뇌로 전달해 주게 되면은 뇌에서 판단을 해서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를 나타내게 해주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지금까지 우리 몸의 구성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여러분들이 각, 각 어, 기관계가 하는 역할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해서 수업 시간에 발표할 수 있도록 합시다.